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트무당 마코 마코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이고요. 오늘 금요일이네요. 불타는 금요일, 불금. 자, 일단 어제 움직임 먼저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여기 실시간 방송에서 그 다음 어저께 분석한 거에서도 지지 구간이었고요. 여기 방송에서 제 삼십 분 지지선 터치했기 때문에 다음 삼십 분 저항에서 저항 나오는지 체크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항 나왔죠. 삼십 분 지지 저항 지지 버텨. 자, 어제 제가 육십 점 일삼팔짜리 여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여기가 삼십 분하고 한 시간 차트의 지지선이기도 하지만 삼십 분 한 시간 양운 지지 구간에서 지지해주는지 이거 이탈하는지 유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이 구간 계속 터치만 했지 이탈하지 않았죠. 계속 터치해줬죠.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이탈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부터 볼게요. 현재 구간에서 횡보해주다가 현재 구간에서 다시 삼십 분 차트 저항선을 도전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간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삼 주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는 제가 지금 한 이 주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요거 때문에 어쨌든 강하게 올리지 못한다라는 거를 계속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 지금 현재 이 사 일 차트 캔들을 보시면은 사 일 차트 양운이 하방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있고, 지금 여기는 과매수 구간이다. 과매수. 제 썸네일에도 계속 썼어요. 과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요거 터치하러 내려오는지 아니면 그냥 올리는지 유무 중요합니다 라고 설명드렸죠. 만약에 이 상태로 마무리가 된다 그러면 이 양운이 이렇게 뻗치긴 하겠지만 어쨌든 간 현재 구간에서는 과매수입니다. 얘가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그래서 얘는 이십삼 시간 이십구 분이 남아있고요. 오늘 중요한 지표가 하나 있죠. 오늘은 제롬 파월의 연설이 있습니다. 좀 이따가 이십삼 시에 제롬 파월의 연설이 있는데, 잭슨홀 연설에서 과연 금리에 대한 언급을 할 것인지, 이 금리에 대한 뭐 모든 사람들이 이십오 비피를 예상을 하고 있지만 갑자기 오십 비피를 얘기해서 이게 호재가 될 수도 있지만, 뭐 반대로 아, 금리는 계속 동결하겠다, 금리는 대선 끝날 때까지 뭐 동결하겠다 이러면은 잘못되는 거죠. 이거에 대해서 오늘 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현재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볼게요. 네 시간 차트 보시면 네 시간 차트 중앙선 아직 안 건들고 있거든요. 그 다음 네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도 눌림 자리가 살짝 나오곤 있으나 위험하지 않은 신호입니다. 왜? 평평하거든요. 평평하거든요. 그 다음 여섯 시간 차트도 보시면 중앙선 아직 안 건드렸고, 여덟 시간 차트도 보시면 여덟 시간도 엠에이씨디 이상 없고 중앙선도 안 건드렸고, 이렇게 보면은 어, 전체적으로 상승 우위 패턴입니다. 상승 우위. 하지만 이게 먹을 자리 만들어 놓고 뺀다라는 걸 계속 말씀드리는데, 오늘 잭슨 연설 때까지 우상향으로 계속 이렇게 밀고 갈 건지 아니면 그냥 이 상태에서 횡보해 줄 건지는 아직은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현재 삼십 분 지지선 터치하고 저항선 터치 아직 안 했고, 한 시간 차트도 삼십 분 지지선, 아, 한 시간 지지선 터치하고 현재 한 시간 중앙선에서 비비고 있죠. 넘기지 못하고, 두 시간 차트 보시면 두 시간 차트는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두 시간 중앙에서 계속 버티고 있는 중, 세 시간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세 시간 차트도 중앙선 건들고 나서 저항선 터치 못했기 때문에 중앙선에서 지지대 역할이 강하게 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네 시간 차트 중앙선 아직 안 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네 시간 차트 중앙선 육십 점 일일팔 자리가 지지 구간이긴 하지만 이게 데드 크로스가 형성이 되면서 이 눌리는, 눌렸을 때 여기서 지지 받을 수 있냐? 그럼 뭐에 의한 지지가 될까? 네 시간 중앙선 단독으로만? 아, 조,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그 뒤에 것까지 봅니다. 그래서 여섯 시간 차트 중앙선, 여덟 시간 차트 중앙선, 그 다음 열두 시간 차트 중앙선, 여기 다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 오늘 만약에 누르게 된다면 오십구 점 육육팔 자리까지도 누를 수 있지 않을까. 여기까지도 가능성은 뭐 없지 않아 있는 자리이긴 한데, 여기서 이렇게 삼십 분 차트 저항 터치 못하죠. 만약에 얘가 삼십 분 저항선 터치 못하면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한번 툭 건든다 그러면 얘 강하게 뺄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빼도 이상하지 않고요. 일 차, 이 차 지지 구간 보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얘가 육십 점 칠사공 자리 이 구간은 네 시간 차트 양운이 여기 지금 여기 벗어나는 구간이죠. 삼십 분 차트도 보-, 한 시간 차트도 보시면은 여기 지금 양운 벗어나고 있죠. 두 시간 차트도 보시면 두 시간도 여기 양운 이렇게 살짝 벗어난 구간이고, 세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일봉 차트 보시면 일봉 차트 여기 구멍 나 있죠. 여기서 더 올려봤자 얘는 과매수밖에 안 됩니다. 항상 저는 말씀드리지만 찍을 거 찍고 갑시다 입니다. 찍을 거 찍고 갑시다. 열두 시간 차트도 더 올리면은 과매수입니다. 그래서 강하게 올리지 못할 거란 말이죠. 강하게. 강하게 올려도 다시 내려옵니다. 얘가 만약에 이렇게 올린다 그럼 다시 내려와서 제자리에서 비빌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 여기 저항 나오는지 체크하시고 육십 점 일일팔 자리가 여기 열두 시간 차트 구멍, 그 다음에 일봉 차트 구멍 메어주는 구간이니 요거 한번 체크해서 보시고, 요거 깨진다면 최대 오십구 점 육육팔 자리까지 꼬리 밀릴 수 있는 구간이니 요거 한번 체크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테더 도미넌스 볼게요. 테더 도미넌스도 삼십 분 차트 지지선 터치하고 저항선 터치하고 삼십 분 차트 지지선, 전형적인 횡보 구간이죠. 네 시간 차트 보시면 네 시간 차트 지금 중앙선 못 넘기고 있어요. 얘가 이 중앙선을 터치했을 때 조정 나올 수 있는 구간, 비트로 봤을 때는 네 시간 차트 중앙선을 터치했을 때 반등 나올 수 있는 구간. 이해되시죠? 왜? 테더 도미넌스는 네 시간 차트 지지선 터치하고 중앙선 터치가 없었기 때문에 얘가 반등 나와서 터치한다 라고 하면은 비트는 이게 네 시간 차트 중앙선 여기 육십 점 일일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육십 점 일이팔짜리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유무, 그 다음에 테더 도미넌스도 네 시간 차트 중간선 터치하고 조정 나오는지 유무에 따라서 오늘 패턴이 움직이는 자체가 바뀔 수 있으니 요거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오후 분석글, 그 다음에 야간 실시간 방송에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이따 뵐게요. 감사합니다.